뭐 한국의 남성 팬들의 가슴을 떨리게 할 뿐이겠습니까? 전 세계 지구촌을 아주 뜨겁게 들끓게 만들고 있는 그런 분들입니다. 아이돌 그룹 AOA 수상자로 결정이 됐습니다.
2019 제9회 대한민국 한류대상 대중문화대상 가수부문 AOA. 귀하께서는 2019년도 K-POP을 대표하는 가수로서 국내외 대중의 많은 사랑을 받으며 한류의 위상과 대한민국 국격을 드높이신 공이 크기에 대한민국 한류대상 대중문화대상 가수부문 상장과 상패를 드립니다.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장 안민석.
네, 축하드립니다. 네. 자, 여러분 AOA 멤버들이 이렇게 굉장히 환한 미소를 머금고 꽃다발 상장 상패를 전해받으셨습니다. 간단한 수상 소감을 누가 한 말씀 좀 준비를 해주시고 기념 촬영 먼저 갖고요. 네.
네, 둘, 셋. 안녕하세요. 에이스 오브 엔젤스 에이오입니다. 네, 이렇게 큰 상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앞으로도 더 한류 문화에 앞장서는 K-POP 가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가운데 들어가. 여기요. 다시 한번.
네, 축하드립니다. 자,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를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전국의 AOA 팬 여러분들, 동남아 팬 여러분, 그리고 지구촌 전체에 있는 AOA 팬 여러분들이 아마 오늘 밤 밤잠을 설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매우 기뻐할 테니까. 네. 자, 2019 제9회 대한민국 한류대상 시상식.